삼월 이십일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합독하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행전,
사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신경?
네.
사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어, 옷을 아,
아멘. 오늘 합독한 성경을 근거로 강한 힘이 들어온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교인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지난 우리 교회의 역사를 바라보면 선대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뜨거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많은 물질과 풍요로움 가운데서 주님을 잊어버리고 교회가 커뮤니티가 되어가는 현 상황들을 목격하고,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 성전에 관한 얘기를 주제 삼아서 첫 번째, 성전을 깨끗하게 하여야 한다는 말씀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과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돌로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어, 예수님께서 노끈을 채찍 삼아 교회 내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 또한 여러 가지 성전 기물을 먼저 파는 사람들을 어, 그 상을 엎으시고 노끈으로 어, 내쫓아버리셨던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이 성경 말씀에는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이 성전 안에 예수님을 어, 만나러 온 그 장소 성전 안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장사를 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을 간혹 보게 됩니다. 그분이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권사님이 될 수도 있고 집사 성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성전 위에 돌 하나에 돌도 남기지 아니하신다라고 하였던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모습들이 예수님 팔아서 주님을 전하려고 했던 자들이 오늘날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이십사 장 이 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돌 하나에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에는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과거의 성전과 같은 모습으로 주님께 버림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이 말씀은 우리 교회의 성전에 경고하고 있을 수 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 제가 요즘 그 대학원 강의를 듣다 보니까 역사서를 공부를 합니다. 그 역사서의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 예수님께서 어, 공생애 기간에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본디오 빌라도가 어, 예수님을 이렇게 그 십자가에 못 박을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는 대목이 있는데, 그때 뭐냐면 어, 자기 손을 씻으면서 그, 그 피를 내게 돌리지 말아달라는 거죠. 예수님의 그 피. 그건 뭐냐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과 그 함께 했던 이스라엘 민족 그, 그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후의 역사를 바라보면 유대인들은 엄청난 핍박과 고난과 또한 어려움 가운데서 민족 자체가 다 소멸돼 버리는, 그리고 각 나라로 뿔뿔이 흩어지는 그런 것들을 바라봅니다.
서기 칠십 년이라는 기간에 티투스 장군이 정말 예수님께서 그 장사하는 무리들, 그들을 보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이 성전을 헐어버릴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이 실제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로마 군단에서 실제 이루어집니다. 뒤에 이어서는 십자군 전쟁 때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외에 동유럽에서는 페스트라는 아주 유행병이 돌 때 수원의 독극물을 탔다고 해서 또 백만 가까이 되는 이스라엘 민족이 죽음을 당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는 나치 점령군의 히틀러에 의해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백십만 이상의 사람들이, 육백만 이상의 사람들이 그 수용소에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셨던 말씀이 참 이 말씀을 제가 보면서 어, 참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사 절에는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이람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는 요즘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정말 예배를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성전에서 매매를 하는 것과 같은 장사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장사하는 분들이 목회자일 수도 있겠구나, 또는 장로일 수도 있겠구나, 권사일 수도 있겠구나, 집사 성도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상을 엎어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성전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가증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먹으라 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보였던 환상이 있었죠. 사도행전 십 장 십 절 십일 절에는 큰 보자기 갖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였더라. 그 안에는 땅에, 땅에 있는 각종 네발 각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정한 것만 먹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음식 절기법에 의해서 정한 음식만 먹는, 내가 왜 그 가증한 것을 먹어야 되냐라고 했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름으로 깨끗하다고 정한 것은 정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소외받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시각으로 그들은 교회에 들어올 만한 자격이 없어 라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의 인식 가운데서 아, 저 사람은 죄인이라 이 교회에 있어서는 뭔가 문제가 되고 영적으로 뭔가 문제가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들을 우리가 각자가 세워서 하나님께서 정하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부정하다라고 하면서 그들을 멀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이 이곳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끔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민이. 그럴 때 그 어렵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분들이 와서 이곳에서 그분들이 고아가 될 수도 있고 과부가 될 수 있고 영적, 육적, 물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겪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될 수도 있는데 그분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그들의 성령이 임할 때 방언으로 또한 기도하는 것들, 또한 그것들을 보, 보게 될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이렇게 교회에 들어온 믿음의 소자들을 기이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 사십이 절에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메어다가 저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을 얼마나 무겁게 무섭게 받아들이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일상생활에서 밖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교회에 가서 내가 신앙생활 내 마음을 위로받고자 갔는데 너무 큰 상처를 받고서 다시는 교회 가기 싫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주변에. 다시는 교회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교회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 누구 때문에? 사실 본질은 못 본 거죠. 비본질을 가지고서 얘기를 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 말씀에게, 이 말씀은 우리는 말씀 가운데 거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믿음의 작은 소자라도 실족해 하면 내 목에다 연자맷돌을 달아가지고 저 바다에 던져버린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성도들 내가 보기에 아, 저 사람 아니 뭐 나갈 만하니까 나가는 거지, 너무 쉽게 가볍게 대하는 거 아닙니까? 정죄하는 거 아니에요? 그 한 영혼이 천하보다 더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 소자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요즘 그렇게 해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어딜 갑니까? 저기 신천지 이만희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
네 번째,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 절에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중에서 항상 있을 것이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부분적으로 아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얘기가 될 때가 너무 많은 거죠. 다 아는 것처럼. 내가 아는 하나님이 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고린도 십삼 장 십 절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다 폐하리라는 거예요. 희미하게 거울로 바라보았던 그 모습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부분적인 게 다 폐해지는 거예요. 예언도 마찬가지고. 근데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제일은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아는 하나님을 가지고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겸손해지라는 거예요. 귀를 열어야 돼요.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그 아가페 사랑을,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을 우리가 실, 삶 가운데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제가 본문의 서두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성령이 들어오면요, 어, 우리에게 아주 강한 힘이 들어옵니다. 그 강한 힘이 들어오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도들이 우리의 기도, 그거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하나님의 권능이 나와서 그 성도가 은혜 받고 넘어갑니다. 그런 은혜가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전에서 다시는 장사하는 이들이 없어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 정하다고 하는 자들을 부정하다 하지 않아야 될 것이며, 또한 믿음의 소자를 기이 바라보는 마음 지녀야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아는 하나님은 다 오실, 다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겸손하면서 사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 그 임재가 그 안에 교회 가득해서 정말 모여서 기도할 때 은혜 받는 역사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영적인 맹인, 맹인이었습니다. 아버지, 저희의 눈을 밝혀주셔서 저 보이지 않는 저 하늘나라, 저 천국이 보이게 하옵시고 저 하늘나라의 상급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의 눈을 밝혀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그 하늘나라의 그 상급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상이 참으로 저희에게는 큰 은혜입니다. 아버지, 복입니다. 여기 모여있는 저희 가족 모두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가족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